이제 가입 금액이 이제 이십구만 원이고요.
네. 네.
여기는 잘 안 보일 텐데.
네, 네.
예, 이제 뭐 다 쓰고 하면은.
네.
그래서 이제 총 금액은 요거 이제 한 세트 금액이 이제 이십구만 원이고요.
네. 네.
이십구만 원이고, 현재 지금 나가는 건 원래 이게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세 개가 세트인데, 이 세 개 세트인데 십일월 십오일까지는 요거 이제 이온칼슘 리피트를 한 개를 더 구성을 해드리는 거고요.
네. 네.
자, 이게 지금 현재 십일월 십오일까지 이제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럼 이제 마케팅을 어떻게 풀었냐면은 이십구만 원으로 이렇게 이제 구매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구매를 하면은 이제 여기 이제 회원이 되시는 거예요. 이제 회원 가입을 하시는 거고, 그 다음부터 예를 들어서 이제 소금 뭐 한 몇 달 쓰시다 보면 소금 다 쓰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소금을 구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수수료가 피드백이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이제 payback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리피트를 이제 다 먹었어요.
네.
리피트를 다 먹어서 이제 구매를 하면은 요거 각자 가격이 하나가 구만 팔천 원이에요. 네, 구만 팔천 원이거든요.
아, 리피트가 구만 팔천 원.
소, 소금 세트가 이제 구만 팔천 원, 이 저주파기 풀 세트가 구만 팔천 원, 그리고 이제 리피트 이 일 리터가 구만 팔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렇게 이제 구, 구매하시고 회원가입이 되시면, 그 다음에 이제 리피트 다 먹었는데 나 이거 이제 좀 필요해서 더 구매를 하세요.
네. 네.
그러면은 똑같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요거 이제 요것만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구만 팔천 원에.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 리피트 한 병 드시면은 여기 사만 오천 원이 payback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사만 오천 원이 payback으로. 그러니까 이제 제품을 처음에 드시고 나서부터는 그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면 싸게 드실 수가 있는 거죠.
네.
핸드핏도 마찬가지로 payback, 소금도 마찬가지로 payback. 모든 제품을 여기서 싸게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게 첫 번째예요.
네.
그래서 이제 직접적으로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골다공증 환자나 통풍 환자, 아니면 이제 저주파기가 필요하신 분들, 그러면은 요거 그냥 가입해서 계속 싸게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이제 첫 번째 마케팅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마케팅은 요거 이제 누군가 이제 필요하시는 분들을 소개하는 마케팅도 있어요.
네.
요거는 이제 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선택사항인데요.
네.
일단 제품을 내가 이십구만 원을 주고 이제 가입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마케팅을 이제 들어가는 방법은 요거 이제 회원 가입을 하신 다음에 두 분을 여기에 소개를 해 주시는 거예요.
네.
네, 두 분을 소개를 해서 이분들이 회원 가입을 뭐 그냥 드시려고 회원 가입을 하시든 사업을 하려고 하시든 상관없거든요. 그냥 두 분을 이십구만 원짜리 회원 가입을 시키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두 번째 마케팅의 회원 가입이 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럼 두 번째 마케팅 회원 가입이 되시면은 이렇게 두 분을 소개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수수료가 십만 원이 발생이 돼요. 네, 수수료가 십만 원이 이제 발생이 되고요.
내가 직접 소개했을 때.
그렇죠. 내가 직접 이제 두 분 소개하시는 거죠. 이제 두 분 소개하시면은 십만 원이 수수료가 발생이 되고, 자, 이때부터는 내가 직접 하든 안 하든 상관없습니다. 여기 이제 가입 조건이 두 분 직접 소개예요. 조건이.
두 분이 직접 소개.
네.
네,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직접 소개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네.
자, 자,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자, 요렇게 해서 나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사 먹기만 해요.
네.
이제 사 먹기만 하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오셨던 분이 아까 사업하신다고 오셨잖아요.
네.
그럼 이 사업하실 분도 두 분은 이제 소개를 하셔야 되잖아요. 이제 기본 조건이니까.
네.
자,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두 개를 소개를 하시면은, 자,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분이 이렇게 움직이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자, 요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 이제 요렇게 이제 되는 건데, 그러면 이제 요 분이 이렇게 두 개 하시고, 요 분이 이렇게 두 개 하시면은, 이제 이때부터 내가 소개를 안 했죠.
네.
내가 소개를 안 해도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개수, 이게 맞추는 거예요.
네.
이렇게 숫자가 맞아 떨어지면 돼요.
네. 네.
그래서 두 개, 두 개가 되면은 내가 일을 안 해도 이십만 원이 발생이 됩니다.
어, 기한에 상관없이 언젠가 일 년 뒤에 맞춰져도,
일 년 뒤든 이 년 뒤든 삼 년 뒤든 상관이 없어요.
네.
그냥 누군가 여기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은 뭐 여기 물건 쓰실 분을 그냥 여기 가입을 시키든 사업을 하실 분을 가입을 시키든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그냥 판매가 일어나면은 한 건 양쪽에서 하나씩 일어날 때마다 무조건 십만 원씩 발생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두 건이 일어나면은 이십만 원.
음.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편한 마케팅을 하나를 더 짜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위에, 네, 네네, 네네,
네. 아, 근데 여기서 이 사람이 이 두 명을 하면은 십만 원이 나옵니까, 나한테?
네네.
이 사람이?
그렇죠.
아, 이,
네. 여기 이분도 똑같이 십만 원이 나가는 걸 소개를 했으니까.
아, 내가 안 해도 이 사람도 십만 원 받고, 위에 사람도 십만 원 받고.
그렇죠. 위에 사람은 여기 두 개씩 나왔죠. 이분은 양쪽으로 하나씩이니까 십만 원밖에 안 받았죠.
예. 그렇죠. 근데,
근데 우리 사장님 입장에서는 하나, 둘, 하나, 둘, 두 개씩 나왔잖아요.
예.
그러면은 십만 원, 십만 원씩 해서 이십만 원 나오는 거죠.
그렇지. 근데 이, 근데 이 사람은 안 하고, 저, 저쪽에만 두 개가 나오면 십만 원,
사장님이 안 해도. 그렇죠. 예. 저쪽 여기가 없고 여기만 두 개가 나왔으면은 지금 맞을 게 없으니까 여기 하나만 맞았으니까 십만 원 나오는 거죠.
십만 원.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 매월 말일 날 끊어가지고,
네, 자, 요거는 이제 그 이제 자, 그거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자, 황 사장님이 우리 이제 정, 정 사장님을 소개를 하셨어요.
예.
음, 그러면은 여기 황 사장님이 또 한 분 소개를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여기 황 사장님은 이제 이렇게 있겠죠.
네.
예. 자, 그러면 황 사장님은 여기 하나 있으니까 그 다음 소개는 이쪽으로 하시겠죠.
예.
예. 그러면은 이것도 사장님 오른쪽에 실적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이널인가요?
예, 바, 자, 옴니트리션이에요. 예, 예, 옴니트리션입니다.
없네.
이게 바이너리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결국은 여기에서, 자, 이분이 이제 예를 들어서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 진, 예. 예.
이분이 여기에서 사업을 하려고 해요.
예.
그래서 한 명 사업할 사람 데리고 오고 한 명 그냥 사 먹을 사람 데리고 왔습니다.
예.
그쵸?
예.
예. 자, 그리고 또 이분 이제 사업할 사람이었잖아요.
예.
그럼 두 명을 또 데리고 오겠죠.
예.
예, 두 명을 또 데리고 오겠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사장님이 파신 거는 여기가 끝이죠.
예.
예. 그럼 여기 이 사람들 사장님이 안 팔았죠.
예.
근데 다 이쪽에 사장님 실적인 거예요.
예.
음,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제 계속 하고 계세요.
네.
여기 이렇게 계속 하고 계시는데, 여기 이제 이쪽은 지금 아무, 다 사먹을 사람만 있고 아무도 안 했던 거예요.
네.
예. 자, 이쪽은 계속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럼 지금 이쪽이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하나도 안 나오면 그다음부터 돈이 안 나오겠죠. 아무것도 안 되니까.
네.
자, 그래서 우리 사장님께서 여기 황 사장님한테, 여기 황 사장님한테
네.